안녕하세요. 푸드표현예술치료와 함께하는 푸우네 힐링밥상. 오늘은 야외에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용인 처인구에 있는 카페입니다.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요. 베이커리 카페인데요. 오늘 저희는 먹물 식빵하고요. 바게트빵을 샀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활용해서 푸우님이 지금 열심히 표현을 하고 계신데요. 자, 푸우님께서 어떻게 표현하고 계시는지 푸우님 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푸우님께서는요, 지금 먹물 식빵과 빵을 받치는 종이 쟁반을 이용해서 뭔가를 표현하고 계십니다. 자, 무엇을 표현하고 계시는지요? 푸우님.
모르겠어.
<laughs> 이거 NG 안 나게 잘해주세요. 네?
뭐 하는 건지 나도 모르겠네.
근데 무슨 집 같아요. 원두막. 제가 보기에는.
음.
네? 사색에 잠긴 푸우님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음식을 먹을 때 그냥 보통은 먹기만 하잖아요. 그런데 푸드 표현 예술 치료는 자신도 모르게 자기 마음속에 있는 저 마음 깊은 곳, 무의식이라고 하죠. 그 무의식에 있는 것이 우리 오감을 통하여 손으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뇌와 손의 협응작용으로 조형활동을 하게 되고, 그 조형활동을 통해서 무의식이 의식화되어서 드러나는 것을 통해 자기 성찰을 하게 됩니다. 푸우님께서는 방금 무엇을 하는지 잘 모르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뭔가를 아주 집중해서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다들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좀 불안하기도 하고 삶이 좀 힘들잖아요. 그런데 이럴 때 우리가 우리의 생명력을 살아일으키게 하는 푸드로 그런 협응작용을 통해서 자기 성찰을 하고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회복할 수 있는 이점이 있지요. 우리 모두 우리 마음속에 있는 무한한 자원인 창의성을 발현하고요. 거대한 그런 자원, 문제 해결력을 일으키는 창의성을 발산시키면서 일상에서의 건강한 삶을 영위하게 도울 수 있는 것이 바로 푸드 표현 예술 치료입니다. 자, 오늘 푸님께서 야외에서 작업하시는 거, 푸드표현 활동 다 마치셨는데요. 자, 푸님, 네, 누군가 다른 손님들 오시기 전에, 자, 푸드표현 예술치료 오늘 하시면서 어떠셨는지.
<clears throat> 뭐 야외 아주 따뜻한 봄 날씨에 야외에 나와서
조금 크게 말씀해 주세요.
<clears throat> 따뜻한 봄 날씨에 이 야외에 나와서 꼭 소풍 온 느낌으로 식빵과 맛있는 차와 이렇게 같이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이제 제가 뭐 식빵,
먹물식.
먹물 식빵, 그리고 이제 요 빵하고 이렇게 활용을 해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그냥 내 손이 가는 대로, 내 손이 이끄는 대로, 내 손이 하고 싶어 하는 대로 이렇게 쭉 표현을 했어요. 하다가 뭔가 무엇을 표현해야 될까, 내 마음이 지금 어떤 거지? 이렇게 내 마음을 바라보다가 오늘 아침에 잠깐 읽었던 책의 내용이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자기답게 산다는 게 과연 뭘까? 아마 그것은 지금까지 우리가 좀 착각하고 또 잘못 알고 있었던 거짓자를 벗어내고 내 안에 있는 이 참자아를 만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늘 자신에 대해서 다른 사람의 평가에 비춰 자기를 평가하고 스스로를 다른 사람이 보는 자신에 대해서만 아는 이런 삶을 많이 살아왔던 것 같아요. 저도. 다른 사람이 나를 이렇게 평가하면 내가 그런 사람인 양 살아오기도 했고, 그런데 그것은 다 거짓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사람들은 나를 그렇게 볼 수 있지만 진정한 내 모습은 본질의 내 모습은 따로 있다는 거죠. 정말 다른 사람이 함부로 평가할 수 없는 나만의 아주 고유한 가치와 의미를 담고 있는 나라는 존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철학자 탈레스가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뭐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결국 이 거짓자가 아닌 참자아를 알아가는 게 아마 우리가 살아가면서 앞으로 깨달아야 될 아주 중요한 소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짓자들에 둘려 있지만 참자아를 발견해, 그 속에서라도 진짜 나를 발견해내는 것, 이것을 작품을 통해서 표현을 해보고 싶었어요.
네. 잠깐인데 푸우님의 예, 이 빵을 이용한 순간의 표현을 통해서 자기 성찰을 하시고 그 안에서 진정한 자신을 성찰하고 참 자아를 만나는 그러한 아주 발견의 순간 저도 너무 감동인데요. 네, 감사합니다. 자, 네, 네,
근데 여기 밑에 빨간 자몽을 제가 깐 이유는 이 참자를 발견하는 과정이 결코 쉽지는 않다.
네. 아, 네,
어쩌면 많이 자신의 그런 상처들을 들여다보고 그것을 내가 다 볼 수 있는 힘이 생기고 그러고 나서야 비로소 새싹 같은 자신의 참 존재를 알 수 있다, 이런 의미로 표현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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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오늘의 푸드표현 예술 치료는 무엇이다?
오늘의 푸드표현 예술 치료는 저에게 아주 소중한 깨달음이다.
네. 자, 오늘 잠깐 동안 소중한 깨달음을 알려주신 푸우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